approve라는 단어 볼까요? verb approve, approving 승인하다, 인정하다 이런 뜻이에요. 첫 번째 뜻, to like on and admire 좋아하고 좋아하고 그리고 admire 존경하는 것. That's a great shirt. 야, 그거 참 멋진 셔츠다. I must say I approve of your choice. 나는 must say 말을 해야만 한다. 내가 말을 해야만 할것 같아. 내가 너의 선택을 approve 인정해야 된다고 나는 말해야만 될것 같아. 두 번째 뜻. to formally agree. To, 공식적으로 agree 동의한다죠. the city council 그시 의회는 approved 인정했습니다. the developer 승인했다 이거죠. the developers 그 부동산 개발업자의 플랜 계획을 승인했다. 허가를 내줬다 이거예요. 어떤 계획이에요? for a new supermarket. 새 슈퍼마켓을 지으려는 그 개발업자의 계획을 a p p r o 승인해줬다. 인, 그러니까 허가를 내줬다. 이거예요.